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컨셉이 확실한 친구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컨셉이 확실해도 블래스터처럼 조작 난이도가 너무 높으면 육성이 힘드니까 그래도 키울만한 친구로 준비했습니다. 영상의 순위는 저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위는 연계 캐릭터의 끝판왕 카데나입니다. 아니 재미님, 이건 블래스터랑 맞먹는 그 친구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다행히 사냥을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친구입니다. 무기 교체 시 20초 동안 buff 1stack당 모든 공격 스킬의 최종 데미지 11%가 증가하는 buff와 buff 중첩 및 갱신 시 350%의 데미지로 최대 7명의 적을 4번 공격하는 추가타가 발생되는 passive 스킬인 Weapon Variety의 존재로 어쩔 수 없이 다양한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다행히 Summon Cutting Scimitar, Summon Scratching Claw, Summon Throwing Wing Dagger, Summon Shooting Shotgun, Summon Slashing Knife, Summon Releasing Bomb, Summon Striking Free, Summon Knitting Needle Bat 같은 summon이 붙은 스킬들을 한 번만 써주고 이후에는 서로 다른 두 가지의 non-chain 스킬을 번갈아서 써주기만 하면 쉽게 8stack을 유지할 수 있어서 사냥에서는 연계를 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사냥 시 스킬들의 one kill cut이 모두 준수해서 무자본 친구분들도 몬스터를 한 방에 잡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Weapon Variety 8stack을 유지하면서 안식의 동굴 아래쪽 사냥터 같은 직선형의 맵에서 평타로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다는 인식에 비해서는 사냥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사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chase 스킬의 컨트롤 연습을 좀 하셔야 하는데요. 이 스킬은 다른 캐릭터들의 위점과 다르게 체인으로 한번 꼽고 체인을 타고 올라가는 메커니즘이라서 약간은 몸으로 익히기 힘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냥 이동을 할 때 방향키 위쪽과 chase 스킬을 동시에 누른 다음에 점프를 누르지 않아서 위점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데요. 방향키 위쪽 키와 chase 스킬을 사용해서 원하는 곳에 체인을 꽂았다면 점프키를 다시 눌러서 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방향키 위쪽 키와 chase 스킬을 사용한 뒤에 다시 점프키만 눌러주시면 사냥에서는 카데나로 이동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Summon Scratching Claw, Summon Slashing Knife, Summon Striking Free, Summon Knitting Needle Bat 3타 같은 스킬들은 공격 범위도 좋기 때문에 사냥 build만 제대로 짠다면 사냥에서 손이 그렇게 힘들 필요 없이 편하게 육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Chain Arts Stroke 2타를 사용한 후에 방향키 아래키와 공격키를 함께 사용해야만 발동이 가능한 8초 지속의 5차 Maelstrom의 등장으로 맵 장악력도 좋아져서 사냥 때문에 카데나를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보스에서는 약간의 진입장벽이 있는데요. 바로 카데나를 블래스터로 잠시 변하게 만드는 다양한 cancel들이 여러분이 카데나로 가는 길목을 처절하게 막고 있습니다. 스킬 사용 시 최종 데미지의 15% 증가 효과를 받기 위해서는 1타 cancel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다행히 방법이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체인 스킬과 체이스 스킬을 번갈아서 빠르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2타 모션이 cancel이 된 1타 cancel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buff 창이 있는 채로 다른 스킬을 써주면 최종 데미지 15%를 받기 때문에 카데나의 보스를 100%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른 cancel은 몰라도 1타 cancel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카오스 벨룸까지만 하실 분들은 cancel을 하지 않으셔도 보스 격파가 가능하겠지만 chase가 나온 김에 chase cancel에 대해서 맛만 보고 가겠습니다. 우리는 평캔을 하면서 chase로 후딜이나 모션을 cancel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Summon Shooting Shotgun Chase, Summon Scimitar Chase, Summon Releasing Bomb Chase를 쓰게 되면 강제로 이동되는 모션을 cancel해서 제자리에서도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다른 cancel들도 많지만 chase cancel은 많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cancel을 사용하지 않는 light user분들도 제자리에서 딜을 넣기 위해서 chase cancel 정도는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괴수분들은 1타 cancel을 하면서 다양한 카데나 스킬의 모션까지 모두 cancel하면서 제자리에서 폭딜을 넣고 보스들의 정신을 못 차리게 하겠지만 재미같이 손이 순수하신 분들은 그렇게 흉내만 내다가 몸이 아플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newbie분들은 유튜브에 보이는 신의 컨트롤을 보고 안 하는 안 될 캐릭터구나 하고 카데나를 하고 싶어도 미리 겁을 먹고 포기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는데요. 카오스 벨룸까지가 목표라면 너무 성급하게 포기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카벨룸까지가 목표라면 cancel은 필요가 없고 그냥 Summon Needle Bat와 Summon Throwing Wing Dagger만 제대로 맞추면서 Scimitar 같은 스킬로 패턴을 피하면서 딜을 넣으시면 되기 때문에 카데나를 하고 싶은데 cancel에 대한 공포로 성급하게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을 바라보는 분이라면 카데나는 무척 난이도가 높은 친구인데요. 다양한 스킬의 모션을 cancel하면서 말뚝딜을 넣는 것은 기본이고 자기 주장이 무척 강한 카데나의 스킬에 적응하면서 보스 딜까지 넣어야 하기 때문에 돈이 아주 많은 멋진 형이라도 physical이 조금 딸리시면 다른 친구들을 찾아보는 것이 정신 건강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4위는 언젠가는 1위가 될 일리움입니다. 일리움은 크리스탈을 원하는 위치로 계속 이동을 시키면서 javelin과 orb 공격을 계속해야 돼서 열심히 하면 할수록 머리가 아파지는 친구라서 다들 하기도 전에 모두 손절을 해버린 친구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사냥이 나쁘지 않습니다. 일리움은 사냥 스킬들의 one kill 컷 배율이 나쁘지 않아서 몬스터를 한 방에 잡기에 좋기 때문에 원래부터 사냥에서 진입장벽은 별로 없었는데요. 다만 사냥이 워낙 지루해서 하는 사람만 하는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신규 5차의 등장으로 진정한 사냥 매크로로 다시 태어난 일리움인데요. 180초 쿨에 5차 크리스탈 게이트는 160초 동안 최대 3개의 크리스탈 게이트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2개 이상 설치 시 작동이 시작됩니다. 1회 이용 후 모든 크리스탈 게이트는 2초 동안 이용할 수 없고 직접 사용한 크리스탈 게이트는 5초 동안 이용할 수 없습니다. 크리스탈 게이트 주변에서 일정 간격으로 25초 동안 지속되는 마력 65 증가 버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버프 지속 중 직접 공격하는 스킬 적중 시 크리스탈 게이트를 통해 최대 3명의 적을 990%의 데미지로 공격하는 폭격이 5번 발생합니다. 이 스킬의 등장으로 저는 그만 정신을 잃고 일리움의 사냥을 지켜봤는데요. 사냥 빌드만 제대로 갖춰지면 크리스탈을 이동시킬 필요도 없으면서 손가락 하나만 있으면 제자리 사냥에 눈을 감고도 사냥이 가능해져서 현재 유튜브 시대에 가장 적합한 친구가 되어버렸습니다. 코어 강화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무자본인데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즐겨보시는 분이라면 한손 사냥을 하면서 샌드위치까지 먹을 수 있어서 이보다 좋은 친구가 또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좋다면 41위를 계속 유지하면서 미하일의 절친이 아니겠죠? 보스에서는 여전히 크리스탈을 계속 조정해줘야 돼서 귀찮으면서 보스 딜 효율도 마냥 좋지 않은 친구입니다. 블레스 마크 1중첩당 1초 무적이 되는 Primal Protection과 2분 쿨의 시전 중 3초 동안 무적인 롱기누스 존, 그리고 1분 쿨에 3초 동안 무적인 법사 공용 무적기인 Ethereal Form까지 있어서 카벨룸까지 라이트하게 키우시는 분이라면 일리움도 무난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을 본다면 약간은 암울해지는 일리움인데요. 크리스탈 차지가 150이나 필요한 글로리 윙으로 변신을 해야만 보스딜 다운 보스딜을 넣을 수 있어서 보스 운용이 사냥만큼 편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미하일의 친구니까 언젠가는 떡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4위에 두게 되었습니다. 3위는 검은 마법사의 힘을 반만 받아들인 루미너스입니다. 최근 들어서 광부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의외로 루미너스에 대해서 잘 물어보지 않으셔서 이렇게 억지로 맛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4차 Light Reflection은 최대 8명의 적을 400%의 데미지로 4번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전이하는 범위가 환상적이라서 아르카나 같이 좁은 지역에서는 루미너스를 이길 만한 사냥 캐릭터가 없습니다. 그냥 뇌를 비우고 라리플만 써주면서 이동만 하면 맵을 정리할 수 있어서 아르카나 깡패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빛의 상태일 때 Light Reflection의 one kill cut 배율이 691%, 어둠의 상태일 때 Light Reflection의 one kill cut 배율이 461%로 one kill cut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광부 캐릭터면서 진입장벽이 엄청나게 높은 친구가 아닙니다. 아케인 심볼 댐뻥을 기준으로 스공이 350만 정도만 되시면 아르카나 사냥터에서 어둠 상태의 라리플로도 몬스터를 한 방에 쉽게 잡으면서 놀 수 있습니다. 처음 메이플을 하는 분들은 루미너스의 코어 강화가 조금 힘들어 보일 수 있는데요. 다행히 Light Reflection Absolute Kill만 강화해주시면 코강은 끝나기 때문에 육성을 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친구입니다. 유니온 아메의 버프를 기준으로 시간당 6천에서 7천만 정도의 메소를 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르카나의 황태자로 불리는 루미너스인데요. 예전에는 아르카나 이후에 노후가 보장되지 않아서 약간은 미래가 불안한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240레벨 이후에 사냥터인 셀라스의 등장으로 본캐를 키우는 분들이 더 이상 아르카나에서 억지로 버티실 필요가 없어서 예전보다 상황이 많이 괜찮아진 루미너스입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저레벨 광부 사냥터인 닭이 뛰노는 곳 3에서도 라리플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러모로 광부로는 흠잡을 것이 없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보스에서는 약간 문제점이 보이는데요. 최근에 아포칼립스의 후딜이 많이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퀄 상태로 가는 것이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지만 여전히 이퀄 상태가 되어야만 보스 스킬의 쿨이 사라지면서 제대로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사냥만큼 편하게 루미너스를 할 수 없습니다. 하드힐라의 흡혈 같은 치명적인 상태 이상을 3번 막아주는 3차 Anti Magic Cell, 체력 회복기인 3차 Shine Redemption, 시전 동작 중에 무적이면서 10초 동안 행동 불가 상태에 빠뜨리는 bind 스킬인 Hyper Armageddon, 공용 무적 스킬인 1분 쿨의 Ethereal Form, 6중첩 기준 30초간 무적인 프리드의 가호같이 다양한 보스 util이 있어서 보스가 완전히 쓰레기인 친구는 아니지만 여전히 광부 성능만큼의 효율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광부를 노리는 분이 아니라면 다른 친구들을 애정으로 먼저 키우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2위는 근본 중의 근본 타라 파워 히어로입니다. 모험가 직업으로 게임이 만들어질 때부터 있었던 아주 오래된 캐릭터인데요. 오래된 캐릭터인 만큼 사냥도 무척 올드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특히 5차 이전에는 주력 스킬인 Raging Blow가 이 친구가 장난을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격 범위가 안 좋기 때문에 반드시 테라버닝으로 키우는 것이 정신건강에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예전보다는 사냥이 많이 괜찮아졌기 때문에 너무 겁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3차 어퍼차지의 등장으로 5차 이전에도 사냥 시 기동력 때문에 모니터의 직원을 날릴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4차 인사이징은 8명의 적에게 576%의 데미지로 4번 공격하는 스킬로 예전과는 다르게 공격 범위도 좋아져서 사냥에 정말 큰 도움을 주는 친구입니다. 10초 쿨의 Shout와 10초 쿨의 Rage Uprising도 범위와 후딜 관련해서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200가지의 육성 난이도가 많이 쉬워져서 유니온용으로 키우실 기존의 유저분들은 다른 친구에게 테라버닝을 먼저 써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메이플을 처음 하는 분이라면 200가지의 사냥이 다소 힘들 수 있어서 테라버닝으로 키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5차 이후에는 150초 쿨에 30초 지속하는 발할라, 2분 쿨에 75초 지속하는 Sword of Burning Soul, 4분 쿨에 30초 지속하는 Combo Instinct 같은 스킬을 사용해서 공격 범위가 정말 쓰레기 같은 Raging Blow를 강화시켜서 사냥을 이어갈 수 있는데요. 다만 Sword of Burning Soul은 1렙 때는 지속시간이 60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무한 Raging Blow 강화를 할 수 없어서 여유가 되신다면 Sword of Burning Soul을 최대한 많이 코어 강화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20초 쿨의 Combo Deathbolt와 30초 쿨의 신규 5차 Sword Illusion을 사용해서 Raging Blow 강화를 하지 못할 때도 잠시 버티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5차 이후에 사냥이 완전히 쓰레기는 아닙니다. 추가로 보호막이 생성된 후 2초가 지나서 스킬키를 다시 눌러야 수동으로 폭발이 가능한 15초 쿨의 Blitz Shield와 45초 쿨의 공용 광역기인 에르다 샤워를 활용하면 육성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220가지를 목표로 두는 분이라면 히어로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Raging Blow와 Final Attack 그리고 Rage Uprising만 강화를 하면 코어 강화는 끝이기 때문에 코어 강화를 어려워하는 뉴비들에게도 히어로는 나쁜 선택이 아닙니다. 안식의 동굴 아래쪽과 알록달록 숲지대 산 같은 직선형의 맵에서는 웬만큼 편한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이 안 좋다는 평판에 비해서는 저렙존의 사냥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에 220만 넘기고 레엘름만 가도 사냥이 부쩍 힘들어진다고 느껴질 정도로 맵이 조금만 넓어지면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히어로입니다. 다행히 이번에 겨울 방학 패치로 렙업에 필요한 경험치 통이 20%가 감소되고 몬스터 파크의 레엘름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더 쉽게 아르카나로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헬른 닭이 뛰어노는 곳이나 본색을 드러내는 곳 3 같은 직선형의 맵에서 조금만 버티시면 아르카나의 동굴 아랫길 깊은 곳 2 같은 직선형 맵에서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으니까 히어로를 하고 싶은데 미래가 잘 안 보여서 미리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230레벨 사냥터인 모라스 맵이 히어로에게는 무척 힘들기 때문에 235가 되기 전까지 아르카나에서 죽돌이를 해야 한다는 것은 히어로의 큰 단점입니다. 그럼에도 히어로를 2위에 둔 이유는 사냥과 보스가 많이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냥은 욕심만 조금 버리시면 컨트롤이 막 어렵다거나 손이 무척 아픈 친구가 아니라서 전사의 뚝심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친구입니다. 보스 운용 방법도 보통은 1레이지만 키고 강화된 레이징 블로우만 쓰면 되기 때문에 뉴비분들도 어렵지 않게 보스를 상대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패닉이나 incising debuff만 신경 써주시면 돼서 보스를 하는 것이 많이 복잡하지 않은 친구입니다. 거기다가 20초 쿨에 준수한 가동률의 무적기인 콤보 데스폴트도 있어서 뉴비가 하기에 이보다 좋은 보스 캐릭터가 또 없습니다. 하지만 보스를 하면서 콤보 카운터까지 신경을 써야 하고 오라 웨폰과 콤보 데스폴트까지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사용해야 최상의 극딜 효율을 보여줄 수 있어서 이 부분은 뉴비라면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통해서 극딜 방법을 익혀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극딜 버프라고 할 수 있는 콤보 인스팅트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4분으로 무척 길기 때문에 보스 극딜 타이밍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단점을 가지고도 카오스 벨룸까지의 라이트한 목적을 가지신 분이라면 코강도 쉽고 보스 운용 방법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전사의 근본인 히어로를 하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1위는 이제는 카인에게 살짝 밀릴 것 같은 중3 아크입니다. 아크는 그동안 중2병의 대명사로 메이플의 오구리를 담당하고 있었지만 다행히 이제는 중3 아크가 돼서 앞으로는 카인에게 중2병을 넘겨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아크는 기본적으로 위점이 있어서 사냥을 하면서 크게 기동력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5초 쿨에 채워지지 않는 굶주림, 9초 쿨에 어비스 차지 드라이브, 9초 쿨에 걷잡을 수 없는 혼돈, 1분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 1분 쿨에 끝없는 고통, 3분 쿨의 황홀한 구속, 3분 20초 쿨의 근원의 기억 같은 준수한 광역 스킬 때문에 사냥 빌드만 제대로 만들면 사냥에서는 누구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친구입니다. 다만 처음 하는 분이라면 두 가지 정도는 알아두는 것이 사냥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우선은 잠식 제어 스킬을 사용해서 스펙터 상태와 래프 상태를 적절하게 변신하면서 스킬을 써주는 것이 사냥에서는 무척 중요하니까 잠식 제어로 변신 컨트롤을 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두 번째는 bullet 스킬입니다. Flame, Scarlet, Gust, Abyss 스킬을 쓰면 이렇게 bullet이 모이는데요. 이렇게 모인 bullet을 bullet 스킬을 직접 누르거나 아니면 스킬 창을 열어서 자동 모드로 만들어서 bullet을 몬스터에게 발사할 수 있습니다. 사출 스킬로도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사용할 때마다 다양한 스펠 버프를 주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자동으로 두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5차 새어나오는 악몽과 흉몽의 추가로 웬만한 맵들은 손톱 한 번에 모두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보다 사냥이 시원한 친구가 또 없습니다. 아크는 자체 bind인 황홀한 구속과 극딜기이자 무적기인 48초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와 200초 쿨의 근원의 기억이 있어서 보스 util이 나쁜 친구는 아닌데요. 하지만 제자리에서 말뚝딜을 넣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시간의 연습이 필요한 친구입니다. Flame Charge Drive와 끝나지 않은 흉몽을 사용하면서 다른 스킬을 연계할 때마다 전투 광란 스택이 쌓여서 Flame Charge Drive, 끝나지 않는 흉몽 스킬의 연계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보스 연계가 무척 중요합니다. 보스에서 연계를 사용하지 않으면 전투 광란이 적용될 때보다 보스를 더 적게 때리기 때문에 아크에게 보스 연계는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이유도 있겠지만 아크는 기본적으로 스킬을 사용하면 이렇게 정신없이 이동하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보스 딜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도 연계는 필수입니다. 다만 카오스 벨룸까지가 목표라면 미친 듯한 연계는 필요 없고 그냥 쿨이 될 때마다 다양한 스킬만 써주면 되기 때문에 너무 연계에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저 같은 경우에는 아크가 정말 어렵지만 롤이나 배그를 주로 하고 오셨던 분이라면 아크의 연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서 단순한 캐릭터보다는 이렇게 약간 손맛이 있는 캐릭터가 메이플을 즐기기에는 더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는데요. 모든 스킬을 활용하는 만큼 거의 모든 스킬들을 다 강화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순위에 맞게 코강을 하시면 어렵지 않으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Flame Charge Drive 잊혀지지 않는 악몽 흉몽 다가오는 죽음 돌아오는 증오를 1순위로 먼저 코어 강화해주시고 2순위로 기어다니는 공포, Scarlet Charge Drive, Gust Charge Drive를 2순위로 코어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여유가 되는 한 모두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코어가 다 유효 코어이기 때문에 코어는 웬만하면 갈지 않는 것이 아크 코어 강화의 가장 중요한 팁입니다. 다행히 겨울방학 때 육성을 시작하시면 코잼을 많이 뿌려줘서 코강을 하는데 약간 부담이 덜어지니까 이번 기회에 아크를 키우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번에 맥댐 해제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스킬 퍼뎀이 준수한 친구를 하는 것이 무자본이나 고자본 모두에게 좋은 일인데요. 다행히 아크는 기본적으로 스킬 퍼뎀이 준수한 편이라서 맥댐 해제로 다시 한번 날아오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컨셉이 약간 확실한 친구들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캐릭터는 자기가 하고 싶은 캐릭터를 하는 것이 정답이기 때문에 제가 한 이야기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밸런스 패치로 극락과 나락을 동시에 체험하는 곳이 메이플이기 때문에 끌리면 끌리는 대로 캐릭터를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